안녕하세요. 몸빼브로 작은 뽀글이 깡쌤입니다.
왕뽀글이 빡세입니다.
자, 오늘은 더 이상 이제 운동은 살짝 멈추고 오늘 스트레칭, 스트레칭,
어? 아, 스트레칭 너무 힘들어.
스트레칭인데 이제 하체 먼저 좀 들어갈 거야.
어?
하체. 쌤 오늘 피곤하시잖아요. 지금 다리 아프니까 일단 누워서 가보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도 피곤했잖아요. 누워서 한번 해볼게요. 누워보실게요.
아, 좋다.
아, 일단 쌤 자세, 자세 먼저 만들어 드려야 되겠네.
어, 어.
자, 일단은 쌤 손, 양손 무릎 뒤를 깍지 껴서 잡아주실 거예요.
오케이.
자, 요거를 발끝은 무릎 쪽으로 쭉 잡아당기신 다음에 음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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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요 상태에서 잡아당기신 다음에 그대로 뒤꿈치를 위쪽으로 쭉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호흡 후. 우리 이거 한 동작 십 초씩 갈게요.
아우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렇게 이렇게.
안 돼. 안 펴져, 안 펴져.
저도 갈게요. 아, 편하다. <laughs> 자, 이제 시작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발등 잡아당겨주시고 시작.
어허.
십 초간 늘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잠시 풀었다가 자, 다시 고! 호흡. 하나, 둘, 셋, 넷, 응?
아, 아, 안 돼.
아, 쌤 힘내요, 힘내. 네, 이따 영상 확인할 거예요.
아,
자, 다시 잠깐 풀었다가 쭉 다시 펴줄게요.
어.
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, 다 폈어.
오케이.
아우.
이제 두 번밖에 안 남았어, 두 번.
아, 나 운동하고 싶다.
다시 쭉 펴주실게요. 펴줘, 펴줘. 하늘 높이.
아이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에이,
잠깐 풀었다가 자, 다시.
아우.
아, 이것도 땀나, 땀나.
다 펴졌죠?
하나, 둘, 다, 어?
다 펴졌죠?
아, 쌤 한 번 더. 아, 나 보여요. 지금 다 보고 있어. 안 피고 있잖아요. <laughs> 빨리 펴줘.
아, 아, 야,
아, 빨리 펴줘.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케이.
아우,
자, 끝난 줄 알았죠? 다리가 두 개네.
어,
자, 반대쪽 갈게요, 쌤.
어,
반대쪽. 아, 와, 브라보.
아우, 아우, 어, 어, 근데 시원하긴 하다.
아, 키 커진 느낌이에요. 키 커진 느낌. 그죠? 그죠? 쌤 피곤하니까 내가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.
어우, 너무 시원, 시원하다. 다음 뭡니까?
자, 두 번째 동작은 우리 이제 장요근 쪽. 쌤이랑 나랑 딱 마주보고 딱이네.
아하.
일단 우리 양반다리 있죠? 한쪽만 양반다리 한 다음에 다리 뒤로 하나만 이렇게 쭉 뻗어줄 거예요.
어,
이렇게.
이게 장요근이야?
예? 아, 이상근, 이상근. 이상근. 아, 인간미 넘쳤다.
아, 요즘 피곤해서 그래. 지금 우리 수업 끝나고 지금 퇴근 시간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해해 주세요. 이 상태에서 쌤 얼굴 좀 가까이 보고 싶다 하면은 안녕하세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십 초, 오십 초씩 하시는데 오십 초.
어, 몇 초?
근데 여러분들도 퇴근하시고 나서 <clears throat> 오래 앉아 계셨잖아요. 요렇게 좀 따라해 보시면은 엉덩이 근육부터 허벅지 뭐 옆쪽, 뒤쪽까지 쭉 풀리는 느낌 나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엉덩이를 쭉 눌러줘야 돼. 쭉.
오, 어, 다 뻗었어, 다 뻗었어.
뒤로 다리를 쭉쭉 뻗어주면서. 아, 쌤 먹이 냄새 나는 것 같아.
아, 어우, 아, 시원해, 시원해.
어, 먹이 냄새 나잖아. 아, 오십 초 아직 안 된 것 같은데? 이렇게 근육 많으신 분들이 뻣뻣해. 우리 쌤 왜 이렇게 뻣뻣해? 안 뻣뻣했잖아요. 왕년에 어디 갔어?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아직도 안 됐어, 오십 초?
아, 오십 초 된, 된 것 같아요.
아, 오십 초. 아, 오케이.
아주 나이스했어.
끝.
다리 몇 개? 두 개. 자, 이제 반대쪽.
어, 제발. 이렇게?
아, 오케이, 그만.
예.
아, 시원했다.
어우, 시원해. 자,
자, 다음 이제 마지막. 마지막에 이상근 쪽. 아까 말씀드린 거.
장요근 아니야?
아, 장요근. 아, 미쳤나 봐. 자, 장요근은 <clears throat> 한쪽 다리 뒤로 쭉 뻗어주시면서 이쪽 다리 기역자 만들고 그대로 우리 중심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양손으로 무릎 이렇게 살포시 잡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이쪽 무릎 쭉 끌고 가고 반대쪽 무릎은 이제 뒤로 뒤로 가게 해서.
걷어주고, 이쪽 다리 기역자 만들고, 잡고, 어,
근데 여기에서 어, 쌤, 난 이거 좀 쉬운 것 같아요 하면은
아니야, 아니야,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
우야, 만세. 만세 좋아하잖아요, 우리 만세. 만세 하면서 그대로 쭉 뒤로 더 늘려줘요. 그러면은 저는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우리 쌤, 우리 쌤 여기서부터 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? 어, 어 대박이다.
완전 시원해.
쌤 정면, 정면샷 대박인데? 카메라 한번 와주실 수 있어요? 어, 정면샷 대박인데? 나, 나 혼자 보기 아까워, 이거.
아, 어, 아,
어, 그런 느낌인데? 쌤 오십 초, 오십 초!
아, 뭐 이렇게 하고, 아,
오십 초! 어, 쌤 지금 되게 잘생겼어. 최고예요.
아, 그래?
네. 지금 카메라 빨 대박이야.
아, 좋아. 잘하고 있어. 근데 진짜 시원해.
어, 정말 시원해.
진짜 시원합니다. 이, 이 장요근, 어, 완전, 완전 풀리는 느낌.
그죠? 이 상태에서 이제 살짝 몸을 뒤로 쭉 꺾어주는 거예요, 활처럼.
오! 오, 이 느낌.
오케이. 반대쪽.
반대쪽.
여러분, 스트레칭도 힘들어요. 땀납니다. 해보세요.
와. 오케이. 어때요? 해보세요. 자, 오늘 우리 스트레칭 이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해보셨고요. 다음에는 이제 상체 스트레칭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한번 따라해 보시고 댓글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